자, 얘와 중심이 일치하고 3,0을 지난 원의 방정식이 얘라는 거야. 그죠? 그러면 중심은 얼마냐면 중심은 2, 마이너스 3이야. 그지? 그리고 3,0 지나. 자, x 빼기 2의 제곱 더하기 y 플러스 3의 제곱은 반지름 모르니까 r제곱 놔. 그래서 3,0을 지난다고 했으니까 3,0을 대입하죠. 그죠? 그럼 3 빼기 2의 전체 제곱 플러스 3의 제곱은 1 플러스 9니까 얼마? 10 아니야. 그게 r제곱이란 말이야. 따라서 x 빼기 2의 제곱 플러스 y 플러스 3의 전체 제곱이 10이다 이런 얘기지. 전개하시면 x의 제곱 플러스 y의 제곱에다가 마이너스 4x에다가 플러스 6y 그 다음 플러스 4 플러스 9 빼기 10 equal 0. 정리하시면 x제곱 더하기 y제곱 빼기 4x 플러스 6y 그 다음 플러스 3 equal 0가 될 거니까 a는 마이너스 4, b는 6, c는 3이 돼서 a 더하기 b 더하기 c 하시면 9 빼기 4니까 5가 되니 답은 2번이 되겠습니다.